신재생에너지란 무엇인가? 오늘은 신재생에너지 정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재생에너지란 신에너지와 재생에너지가 합쳐진 말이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신에너지는 무엇이고 재생에너지는 무엇이며 요즘 대두되고 있는 신재생에너지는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신재생에너지에 대한 정의는 신에너지 및 재생에너지 개발 이용 보급 촉진법 제2조의 정의와 시행령 제2조에 따라 다음과 같이 규정하고 있습니다. 첫째, 신에너지란 기존의 화석연료를 변환시켜 이용하거나 수소산소 등의 화학 반응을 통하여 전기 또는 열을 이용하는 에너지로서 수소에너지, 연료전지, 석탄을 액화가스화한 에너지 및 중질잔 사유를 가스화한 에너지를 말합니다. 둘째, 재생에너지란 햇빛, 물, 지열, 강수생물, 유기체 등을 포함하는 재생 가능한 에너지를 변환시켜 이용하는 에너지로서 태양에너지, 풍력, 수력, 해양에너지, 지열에너지, 생물자원을 변환시켜 이용하는 바이오에너지, 폐기물에너지, 수열에너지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신재생에너지의 특징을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신재생에너지는 화석연료와 달리 재생이 가능하기 때문에 고갈되지 않으며 오염물질이나 이산화탄소 배출이 적어 환경 친화적입니다. 둘째, 화석연료에 비해 비교적 지구상에 고르게 분포하고 있으며 발전소를 건설할 때 자연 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셋째, 개발 초기에 투자 비용이 많이 들고 경제성은 낮은 편입니다. 지금까지 신재생에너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